네, 이번 시간에는 관리인을 잘 선임했는데도 종전부터 관리하던 어, 관리회사가 업무를 인수인계하지 않고 버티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관리인을 잘 뽑았는데도 이처럼 관리 사무실을 차지하고 안 나가는 경우는 무엇일까요?
네, 중요한 지적하셨는데요. 이런 문제가 지식산업센터 같은 관, 아, 집합 건물에서 자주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이거 정말 관리인 제대로 뽑힌 거 맞아? 하는 그 궁금증입니다. 관리회사 입장에서는 확인도 하지 않고 대뜸 나가라고 한다고 해서 나가기는 억울하겠죠. 또 한 가지는 이해관계 때문입니다. 최대한 끝까지 버티면서 오래오래 수익을 걷고 싶은 거예요. 어, 관리회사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처음에 건물을 짓는 사업을 했었던 시행사로부터 관리회사로 선임이 되죠. 그래서 관리 활동을 하긴 하는데 청소를 하고 정비를 하겠죠. 하지만 아직은 공실이 많잖아요. 아직 관리비를 내줄 사람들이 충분하지 않다 보면 수도세, 전기세 내기도 버거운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경우에 관리회사가 공실에 대한 수도세, 전기세도 다 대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걸 충분히 받지도 못했는데 너 새로 관리 뽑혔으니까 나가 이런다고 해서 나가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겠죠. 어쨌든 관리인이 새로 뽑혔다면 기존의 관리회사는 퇴거를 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맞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관리회사는 어떻게 해서 버틸 수가 있는 건가요?
네, 관리회사 입장에서는 적대적 관리인이 이미 뽑혀버렸다면 그건 적법한 선임이 아니라고 시비를 겁니다. 어, 진짜 적법하지 않다고 믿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최대한 시간을 끄는 거죠. 어, 최대한 관리사무소에서 오래 버티면서 최대한 오랫동안 관리비를 받아내기 위한 겁니다. 어찌저찌 관리사무소를 내주게 되더라도 어, 회계자료를 넘겨주지 않는 방식으로 끝까지 저항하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관리단이 새로 구성된 관리인이 관리비 징수 업무를 제대로 할 수 없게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내 관리인 업무를 방해하지 마. 관리사무소에서 나와. 업무 인수 인계해. 이렇게 말이죠. 각각을 관리단 업무를 방해하지 말 것과 관리사무소 방제실 등 공용 부분에서 퇴거를 구하는 가처분 신청이라고 부릅니다.
어, 결국 그럼 또 법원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법원의 도움을 온전하게 받기 위해서는 믿을 만한 법무법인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믿을 만한 법무법인을 잘 선택하고 법원에 가처분을 신청하면 어, 확실하게 관리 업무를 넘겨받을 수 있는 거겠죠. 그렇다면 기간, 이게 또 중요할 텐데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통상적으로 삼 개월 정도 걸립니다. 어, 총회 일일사 자문 변호사님들께서 수임하시는 가처분 사건들을 보면 대개는 그 정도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가처분을 신청해서 이기면 정말로 이제 진짜 끝나는 건가요?
퇴거를 시키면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관리회사가 비싼 소송 비용까지 물어가면서 끝까지 버틸 실익이 크지는 않거든요. 이걸 위해서는 결국 소유자님들이 똘똘 뭉쳐서 단합하셔야 됩니다.
어, 그렇다면 결국 모든 것은 구분 소유자님들이 관리인을 적법하게 잘 선임하고 또 이후 관리인이, 어, 관리회사를 상대로 퇴거를 명하였는데도 안 나가면 소송을 통해 퇴거를 시킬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결국은 구분 소유자님들께서 단합하셔서 하자 없이 관리단 집회를 통과시키는 것, 이것이 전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결국 이야기가 다시 총회 일일사 총회 대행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군요. 믿을 만한 총회 일일사의 관리단 집회 업무를 맡기시라. 이게 오늘의 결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해피엔딩을 원하신다면 진실한 안내자를 만나셔야 합니다. 집합건물 관리단 집회 대행의 압도적 일 위, 집합건물은
총회 일일사
집중사입니다.
집중사입니다.